오늘도 함께 해주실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원시에 대한 컨텐츠입니다. 제가 원시를 다룬 이유는 원시가 생각보다 복잡한 굴절 이상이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는 원시가 멀리가 잘 보이고 또 가까이가 좀 잘 안 보이는 그런 굴절 이상이라고만 알고 있었습니다. 아, 하지만 이 원시를 단순히 근시와 반대의 개념으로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조금 어, 새로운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정체가 없다면 원시와 근시는 정확하게 이 반대의 개념이 되겠지만 수정체의 조절 작용으로 인해서 다소 복잡한 개념을 가지게 됩니다. 원시의 경우에는 먼 곳을 볼 때 초점이 이 망막 뒤에 맺혀 있습니다. 하지만 젊을 때는 조절력이 좋은 이 수정체의 힘으로 이 뒤로 가 있는 초점을 안경렌즈의 도움 없이 망막까지 이렇게 앞으로 당겨와서 잘 볼 수 있게 합니다. 하지만 점차 나이가 들면서 수정체의 탄력을 잃게 되고 어, 이는 가까운 것을 보기가 힘들어집니다. 왜냐하면 젊을 때는 힘이 좋은 수정체로 초점을 이렇게 앞으로까지 당겨왔지만은 이제는 더더욱 당기기가 힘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원시인 분들께서 이렇게 조절력이 많이 떨어질수록 순차적으로 근거리가 좀 잘 안 보이게 되고 어, 원거리까지도 어, 잘 안 보이게 되는 어, 증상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 볼록 렌즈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원시의 경우에는 근시와 다르게 지속적으로 조절을 하고 있는 상태와 같습니다. 이 뜻은 근시보다 원시가 눈이 더 빨리 피로해진다는 뜻입니다. 아울러 수정체의 이 조절작용은 눈의 피로를 야기하고 또 일시적인 시력 저하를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수정체의 노고를 덜어주기 위해서 볼록렌즈를 사용하는 것이죠. 다시 내용을 정리하자면은 조절력이 좋은 젊은 시기에는 원시이더라도 원거리, 근거리 모두 잘 보이게 되지만 나이가 들면서 조절력이 떨어질수록 근거리가 흐려지고 원거리마저 어, 좀 시력이 잘 안 보이게 됩니다. 게다가 원시에는 이 수정체의 조절작용, 수정체의 힘이 계속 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계속 관여하기 때문에 눈이 빨리 피로해집니다. 따라서 수정체의 노고와 피로를 어, 줄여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볼록렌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원시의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 시간에는 원시의 종류와 이 나이에 따른 증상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